이제 제 삶은 제가 살 겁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75살 서정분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75년을 살았지만 자기 이름으로 산 적이 없었습니다. 아내로, 엄마로, 며느리로, 할머니로, 누군가의 사람으로만 살았어요. 엄마니까 당연하지. 그 말에 길들여진 세월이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멈추지 않았어요. 자식들 뒷바라지, 손주들 돌보기. 몸이 아파도 참았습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자식들이 그렇게 말했으니까요. 그러다 쓰러졌습니다. 과로였어요. 응급실에 혼자 실려갔습니다. 자식들은 오늘은 바쁘다고 했어요. 병실 천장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내가 쓰러져도 세상은 그대로구나. 퇴원 후 가족을 불러 모았어요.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 자식들이 반발했어요. 엄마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 질문을 이제 너희가 해야 할 나이다. 작은 원룸을 계약했습니다. 생애 처음 혼자만의 집, 냉장고, 침대, 식탁 모두 자신의 기준으로 골랐어요. 밤에 불을 끄고 앉아 느꼈습니다. 외로운 게 아니라 조용한 거구나. 75세에 시작한 솔로 라이프. 의존을 끊는 순간 노년은 비로소 시작됐습니다. 제 이름은 서정분입니다. 올해 75이에요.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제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엄마, 할머니, 어머니, 누군가의 관계로만 불렸어요. 20에 시집왔습니다. 그날부터 며느리가 됐어요. 시부모님 수발을 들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밥을 지었어요. 빨래하고 청소하고 시장 갔습니다. 며느리니까 당연하지. 시어머니가 그렇게 말했어요. 25에 첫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때부터 엄마가 됐어요. 아이는 계속 태어났습니다. 셋을 낳았어요. 밤새 아이를 돌보고 낮에는 집안일 했습니다. 잠을 제대로 잔 적이 없었어요. 엄마니까 당연하지. 남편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30년이 지났어요. 아이들이 대학 갔습니다. 이제 좀 쉴 수 있겠구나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부모님이 편찮으셨습니다. 병원에 모시고 다녔어요. 약 챙기고 식사 도왔습니다. 40년이 지났습니다. 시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이제야 좀. 하지만 남편이 아팠습니다. 당뇨, 고혈압. 병원 다니는 게 일상이 됐어요. 여보, 약 챙겨줘. 여보, 밥은? 여보, 이것 좀 해줘. 50년이 지났습니다. 손주가 태어났어요. 엄마, 애 좀 봐주세요. 할머니니까 당연하지. 며느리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60년이 지났어요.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는 혼자구나 생각했어요. 하지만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자식들이 계속 찾아왔어요. 엄마, 애들 좀 봐주세요. 엄마, 반찬 좀 해주세요. 엄마, 우리 집 청소 좀 도와주세요. 70년이 지났습니다. 몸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무릎이 아팠습니다. 허리도 아팠어요. 하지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아프면 안 되잖아. 자식들이 그렇게 말할까 봐요. 75년이 됐습니다. 거울을 봤어요. 75세 늙은 여자가 보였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지? 잘 모르겠었어요. 평생 누군가의 엄마, 아내, 며느리, 할머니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서정분은 어디 있을까요? 나는 누구지? 처음으로 물었습니다. 어느 날 큰딸이 전화했어요. 엄마, 이번 주 금요일에 애들 좀 봐주세요. 금요일? 네. 남편이랑 여행 가려고요. 엄마, 그날 병원 가는 날인데. 에이, 병원은 다음에 가시면 되잖아요. 하지만, 엄마, 제발이요. 애들 맡길 데가 없어요. 한숨을 쉬었어요. 알았어. 병원 예약을 취소했습니다. 금요일에 손주를 봤어요. 하루 종일 돌봤습니다. 저녁에 큰딸이 왔어요. 엄마, 고마워요. 응. 다음 주에도 부탁해도 돼요? 다음 주에도? 네. 남편이랑 또 약속이 있어서 말이 없었어요. 엄마 안 돼요? 괜찮아. 할게. 역시 엄마. 최고. 딸이 갔습니다.
혼자 남았어요. 무릎이 아팠습니다. 하루 종일 손주를 안고 다녀서 그런가 봐요. 다음 주에도 손주를 봤습니다. 그 다음 주에도요. 둘째 아들도 전화했어요. 엄마, 이번 주말에 우리 집 와서 청소 좀 도와주세요. 청소? 네. 집이 너무 더러워서. 너희가 하면 되잖아. 엄마가 하시는 게 깨끗하잖아요. 하지만, 엄마, 제발요. 한 번만요. 알았어. 주말에 아들 집에 갔습니다. 하루 종일 청소했어요. 화장실, 주방, 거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습니다. 저녁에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니, 고생하셨어요. 응. 다음에 또 와주세요. 또? 네. 한 달에 한 번만요. 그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소파에 쓰러졌어요. 힘들다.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막내가 전화했어요. 엄마, 반찬 좀 해주세요. 반찬? 네. 김치도 떨어지고 반찬도 없어서. 너희가 사 먹으면 되잖아. 엄마가 해주시는 게 맛있잖아요. 하지만 엄마 몸이 안 좋아서. 조금만 참으세요. 금방 나을 거예요. 그래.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김치도 담갔어요. 손이 아팠습니다. 관절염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참았어요. 엄마니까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어느 날 밤 생각했어요. 나는 가족의 사람이었지 내 사람은 아니었다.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도 바빴습니다. 아침에 큰딸네 손주를 봐줘야 했어요. 손주를 데리러 갔습니다. 하루 종일 돌봤어요. 점심도 제대로 못 먹었습니다. 저녁에 손주를 데려다 줬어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현기증이 났어요. 소파에 앉았습니다. 왜 이러지? 숨이 가빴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어요. 일어나려 했지만 힘이 없었습니다. 도와줘. 중얼거렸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정신이 흐려졌어요. 얼마나 지났을까요? 이웃이 발견했습니다. 할머니, 정신 차리세요. 119를 불렀어요. 구급차가 왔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갔어요. 정신을 차렸습니다. 어디지? 병원이었어요. 간호사가 왔습니다. 보호자 연락처 있으세요? 네. 자식들 전화번호를 불러줬어요. 간호사가 전화했습니다.
어머님이 응급실에 계십니다. 큰딸 목소리가 들렸어요. 지금이요? 저 회의 중인데요. 네, 하지만 나중에 갈게요. 끊었습니다. 둘째 아들한테도 전화했어요. 형님, 어머니 응급실이십니다. 아, 오늘 약속이 있어서 내일 갈게요. 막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은 바쁘네요. 주말에 갈게요. 간호사가 미안한 표정을 지었어요. 보호자가 안 오시네요. 괜찮아요. 웃으며 말했지만 가슴이 아팠습니다. 병실로 옮겨졌어요. 혼자 있었습니다. 천장을 봤어요. 하얀 천장이 보였습니다. 내가 쓰러져도 세상은 그대로구나. 눈물이 났어요. 평생 저들을 위해 살았는데 나는 뭐지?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생각만 했어요. 다음 날 오후 큰딸이 왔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응. 왜 쓰러지셨어요? 과로래. 아이고, 쉬셔야죠. 그래야지. 그런데 엄마 다음 주 금요일에 애들 봐주실 수 있으세요? 믿을 수가 없었어요. 뭐라고? 애들이요. 다음 주 금요일에. 나 지금 병원에 누워 있어. 그때쯤 퇴원하시잖아요. 그게 중요해? 엄마, 왜 그러세요? 나가줄래? 엄마, 나가. 큰딸이 당황하며 나갔습니다. 혼자 남았어요. 이제 그만이야. 결심했습니다. 일주일 후 퇴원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어요. 자식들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집으로 다 오세요. 할 말이 있습니다. 일요일이 됐어요. 세 자식이 왔습니다. 식탁에 둘러앉았어요. 무슨 일이세요? 큰딸이 물었습니다. 할 말이 있어. 뭔데요? 심호흡을 했어요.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둘째 아들이 물었어요. 손주 안 봐줄 거야. 집 청소도 안 할 거고 반찬도 안 만들어줄 거야. 엄마, 나도 이제 쉬고 싶어. 갑자기 왜 이러세요? 갑자기가 아니야. 75년 참았어. 큰딸이 소리쳤어요. 엄마가 그러면 우린 어떡해요? 그 질문을 이제 너희가 해야 할 나이다. 우린 바빠요. 일도 해야 하고. 나도 바빴어.
하지만 했잖아. 그건 엄마니까 당연한 거잖아요. 웃음이 나왔어요. 당연한 거라고? 네. 75년 동안 당연하게 살았어. 이제는 내가 살고 싶어. 둘째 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저희 버리시는 거예요? 버리는 게 아니야. 그럼요. 독립하는 거야. 독립요? 응. 나도 내 인생 살 거야. 막내가 울기 시작했어요. 엄마가 이기적이에요. 이기적? 네. 자식 생각은 안 하시고 75년 너희만 생각했어. 그럼 앞으로는요? 나를 생각할 거야. 자식들이 할 말을 잃었어요. 엄마, 다시 생각해 보세요. 큰딸이 애원했습니다. 이미 생각 다 했어. 정말이세요? 그래. 자식들이 돌아갔어요. 화가 난 표정이었습니다. 혼자 남았어요. 잘했어, 서정분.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다음 날 부동산에 갔습니다. 원룸 찾아요. 원룸이요? 네. 혼자 사세요? 네. 아드님이나 따님이 같이 안 사세요? 혼자 살 거예요. 부동산이 몇 곳을 보여줬어요. 작은 원룸들이었습니다. 세 번째 집이 마음에 들었어요. 작지만 깨끗했습니다. 창문으로 햇빛이 들어왔어요. 이 집으로 할게요. 좋으십니다. 계약했습니다. 생애 처음 혼자만의 집이었어요. 이사 날이 왔습니다. 짐이 많지 않았어요. 옷 몇 벌, 이불, 그릇 조금. 혼자 짐을 풀었습니다. 냉장고를 샀어요. 작은 거였습니다. 혼자 쓰기 딱 좋네. 침대도 샀습니다. 싱글 침대요. 평생 더블 침대 썼는데 이제는 싱글이구나. 웃음이 났어요. 식탁도 샀습니다. 1인용 식탁이었어요. 예쁘다. 모든 게 제 기준이었습니다. 제 취향이었어요. 이게 내 집이구나. 중얼거렸습니다. 저녁이 됐어요. 혼자 밥을 먹었습니다. 간단하게 국수만 삶았어요. 조용히 먹었습니다. 맛있다. 설거지를 했어요. 그릇 하나, 젓가락 하나. 금방 끝났습니다. 소파에 앉았어요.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보고 싶은 걸 봤어요. 아무도 채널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좋네. 밤이 됐습니다. 불을 껐어요. 어둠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조용했어요. 아무 소리도 없었습니다.
외로운가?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아니야. 외로운 게 아니라 조용한 거야. 미소 지었습니다. 처음 맞는 자유였어요. 이틀 후 큰딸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정말 안 봐주실 거예요? 응. 애들이 엄마 보고 싶어 해요. 주말에 데리고 와. 같이 놀아줄게. 그게 아니라 제가 일할 때요. 그건 안 돼. 왜요? 나도 내 시간이 필요해. 에휴. 한숨 소리가 들렸어요. 이기적이에요, 엄마. 그래. 이제 이기적으로 살 거야. 끊었습니다. 가슴이 아팠어요. 내가 잘못하는 건가? 흔들렸습니다. 둘째 아들도 전화했어요. 엄마, 저희 집 청소 좀 도와주세요. 너희가 해. 힘들어요. 나도 힘들어. 엄마는 시간 많으시잖아요. 그 시간 나 쓸 거야. 정말 안 도와주실 거예요? 응. 서운해요. 끊었습니다. 죄책감이 들었어요. 내가 나쁜 엄마인가? 밤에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생각만 했어요. 돌아갈까? 다시 예전처럼 살까? 흔들렸습니다. 다음 날 친구를 만났어요. 오랜 친구였습니다. 정분아, 요즘 어때? 흔들려. 왜? 이야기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요. 친구가 들었어요. 그래서 돌아갈까봐. 친구가 손을 잡았습니다. 정분아. 응? 지금 안 살면 다시는 못 살아. 하지만 너 75야. 얼마나 남았어? 그래도 자식들은 자기 인생 산다. 너도 내 인생 살아야지. 눈물이 났어요. 고마워. 힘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거울을 봤어요. 서정분 잘하고 있어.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처음으로 내 편이 되죠. 그날 밤부터 흔들리지 않았어요. 동네 문화센터에 등록했습니다. 수채화 반이었어요. 처음 가는 날 떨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른 할머니들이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서정분입니다. 아, 정분 씨. 정분 씨라고 불렀어요. 엄마가 아니라 정분 씨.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좋았어요. 수채화를 배웠습니다. 붓을 잡고 그림을 그렸어요. 잘하시네요, 정분 씨. 선생님이 칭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좋았어요. 수업 후 할머니들과 차를 마셨습니다. 정분 씨, 자녀 있으세요? 네, 셋이요. 그럼 같이 안 사세요? 혼자 살아요. 아, 그래요? 네. 독립했어요. 멋지시네요. 고마워요. 독서 모임에도 나갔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책을 읽고 이야기 나눴어요. 정분 씨 생각은 어때요? 저는요. 제 의견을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들었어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의견이네요. 인정받는 기분이었어요. 여행 소모임에도 가입했습니다. 제주도를 갔어요. 평생 여행을 많이 못 해봤습니다. 제주도 바다를 봤어요. 아름답다. 사진을 찍었습니다. 혼자 찍는 사진이었지만 행복했어요. 3개월이 지났습니다. 얼굴이 달라졌어요. 웃음이 많아졌습니다. 표정이 밝아졌어요. 어느 날 큰딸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왔니? 엄마, 표정이 좋아 보여요. 그래. 네. 밝아지신 것 같아요. 그런가? 엄마, 미안해요. 뭐가? 제가 엄마를 이용만 했어요. 알아. 앞으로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래. 엄마도 행복하세요. 고마워. 딸이 돌아갔어요. 혼자 남았습니다. 잘했어, 서정분. 미소 지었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일기장을 샀어요. 평생 일기를 쓰지 않았습니다. 오늘 처음 썼어요. 나는 75세에 태어났다. 첫 문장이었습니다. 75년을 살았지만 진짜 내 인생은 지금부터다. 펜을 내려놨어요. 창밖을 봤습니다. 햇살이 들어왔어요. 좋다. 중얼거렸습니다. 자식들과의 관계도 변했어요. 이제 의존이 아니라 선택이었습니다. 보고 싶을 때 만났어요. 억지로 하지 않았습니다. 명절에 자식들이 왔습니다. 엄마, 같이 식사해요. 좋아. 음식점에서 만났어요. 제가 요리하지 않았습니다. 엄마, 편하세요? 응. 좋아. 식사 후 헤어졌어요. 다음에 또 봐요. 그래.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적당한 거리였어요. 문화센터 친구들과 전시회에 갔습니다. 정분 씨, 이 그림 어때요? 좋네요. 우리도 저렇게 그릴 수 있을까요? 연습하면 되죠. 웃으며 이야기 나눴어요. 저녁에 혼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작은 원룸이었지만 평화로웠어요. 소파에 앉았습니다. 차를 마셨어요. 행복하다. 중얼거렸습니다. 손주가 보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 전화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할머니 집 올래? 좋아요. 주말에 손주가 왔어요. 같이 놀아줬습니다. 하지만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었어요. 저녁에 손주를 보냈습니다. 다음에 또 와. 네. 혼자 남았어요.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즐거웠으니까요. 어느 날 밤 일기를 썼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을 책임지다 보니 내 인생을 잃었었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나를 산다. 75세는 늦은 나이가 아니다. 진짜 시작이다. 펜을 내려놓았어요. 창밖을 봤습니다. 달이 떠 있었어요. 서정분, 잘 살고 있어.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미소 지었어요. 이제 두렵지 않았습니다. 혼자여도 괜찮았어요. 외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유로웠어요. 혹시 지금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계신가요? 혹시 당연하다는 말에 길들여져 계신가요? 기억하세요. 당신의 인생은 당신 것입니다. 몇 살이든 어떤 상황이든 늦지 않았습니다. 의존을 끊는 순간 진짜 삶이 시작됩니다. 서정분 할머니처럼요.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